앞으로 나오시죠. 네, 박상용 검사 최근에 휴대폰 교체한 적 있어요?
없습니다.
그 최근은 언제입니까? 최근 몇 년 사이 없어요.
예, 제가 이게 아이폰 15니까 한 2년도 넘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요? 혹시 차명폰이나 대포폰 등 다른 사람이 웃지 마시고요, 지금.
예, 없습니다. 예.
재밌습니까, 지금?
아니요, 없습니다.
분명히 없죠.
없습니다.
네. 그리고 권고하는데 당분간도 휴대폰 바꾸거나 특히 분실하지 마십시오. 답변하세요.
뭐, 그럴, 뭐, 말씀을 드릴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 부분.
지금 장난하십니까? 라임 사건 술접대 터지자마자 그 검사들 어떻게 했습니까? 동시에 휴대폰 다 분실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장난하지 마시고 실실 웃으면서 답변하고 지금 답변 태도가 이게 뭡니까?
제가 안 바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의원님.
들어가세요. 장관님, 저런 답변 태도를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됩니까? 영이 안 서는 거 아닙니까? 저런 답변 태도가. 박세현 전 검사장 나오세요. 국감장에 와서 실실 웃으면서 이렇게 그게 재밌습니까? 지금 국민들 죽어나가고 있는데. 사람들 그렇게 조작해놓고 웃음이 나와요? 공직자로서의 기본적인 자세가 안 돼 있어요. 장관님, 저 태도에 대해서 들어가시면 분명하게 지적하시고 조치 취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세현 증인.
네.
아까 한덕수, 박성재, 최상목, 이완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범죄 혐의를 인지하고 수사를 하고 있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전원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고발장이나 이런 게 접수가 되어서 그분들의 관련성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왜 수사가 더 이렇게 진행되는 게, 진척되는 게 국민들 눈에는 안 보였을까요?
당시 저희가 계속 소환 조사하는 내용이 언론에 보도도 됐었고 소속 부처의 관련 관계자들도 계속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호처로부터 아까 보여주신 어제 재판에서 공개된 CCTV도 저희 특별수사본부에서 입수를 해가지고 특검에 넘긴 내용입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게 특별수사본부를 꾸렸는데 그 총장 지휘를 받는 구조였나요?
그렇습니다.
이런 중대한 사건에서는 총장 지휘를 받지 말고 특임검사 체제로 돌려서 전환해서 수사를 하자라는 건의는 안 해봤습니까?
예, 그런 건의를 한 적은 없습니다.
자, 수사하는 과정에서, 수사 철저하게 하셨다니까, 수사하는 과정에서 심우정 검찰총장의 비화폰을 사용한 거 확인했습니까? 못했습니까?
그때까지는 확인이 되지 않, 저희가 그 특검 출범하기, 예,
자, 그러면 이진동 차장이 비화폰으로 김용현에게 전화해서 특수본에 들어가서 수사 받아라 라고 하는 이 내용을 알고 있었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저희 뭐 이미 그 공개된 내용으로 수사 재판 중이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올리면, 김용현 씨가 당시 그 연락을 받은 휴대폰이 비화폰이라는 거는 저희가 수사 과정에서 확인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진동, 심우정이 비화폰을 쓰는 거는 알고 있는 거였잖아요.
네.
그 당시에. 누구한테 전화?
아니, 그러니까 두 분이 사용하는 휴대폰이 비화폰이라는 게 아니라요. 김용현 전 장관이 저희랑 연락한 전화가 비화폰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이진동이 당시 이진동 차장이 썼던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진동 차장이 전화를 걸었을 때 상대편 전화가 비화폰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진동은, 심우정은 비화폰 쓴 거 몰랐어요, 전혀?
그렇습니다. 그리고 차장검사가 비화폰을 썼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모르는 내용입니다.
심우정에 대한 당시 수사했을 때 박성재, 한덕수, 최상목 등에 대한 혐의는 어느 정도 알았다고 했지만 심우정에 대한 혐의 전혀 몰랐습니까?
그렇습니다.
얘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